꾹공방입니다. 네, 월요일 라이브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혼자 떠들면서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은 기타 피크집하고 장지갑 도안 그려보겠습니다. 기타 피크집은 음악하시는 분들이 이제 선물용으로 아니면 그 동호회 이런 용도로 가끔 주문을 주십니다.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 요 이미지는 아마 제 구독하시는 분들은 지금 요 사진 올려놨는데 요 피크집 아실 겁니다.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고 간단한 형태인데 혹시나 필요하신 분 따라서 만들어 보시도록 도안 그려보겠습니다. 일단 기타 피크는 다들 아시죠? 기타 칠 때 사용하는 피크, 이렇게 삼각형으로 생긴 피크죠. 이 삼각형 피크 기본으로 제작을 했습니다. 요즘은 피크가 물방울형도 있는데 저 형태면은 웬만한 형태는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저 형태로 만들고 있습니다. 자, 저기서 이런 식입니다. 바느질이 들어가고 안쪽엔 똑딱이 스프링 도트. 자, 이거를 펼쳐서 그리면 요 기준점을 잡고 이런 식의 형태죠. 이렇게 원장 한 장이 들어가고 이 위에 이렇게 피크를 잡아주는 부분, 이건 뭐 형태를 원하시는 대로 만드시면 되겠죠. 그리고 똑딱이, 이 똑딱이 도트 스프링도 여기에 사용하는 건 머리가 없는 형태입니다. 도트 스프링을 보면 구조가 이렇게 머리가 있는 거, 그 다음 스프링 달린 부분, 그리고 아래쪽에 위쪽 세트 2개, 아래쪽 세트 2개로 되어 있죠. 근데 요 머리가 둥근 걸 쓰면 안쪽에서 두께가 생겨버리겠죠. 요거 납작한 머리로 나오는 게 있습니다. 이렇게 납작 머리로, 이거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모양은 좀 다릅니다. 이렇게 납작한 형태로 납작 머리가 있습니다. 이걸 구입해서 쓰시면 이 피크집 말고도 가방이나 다른 거 잠금장치 안쪽으로 숨겨서 만들 때 사용하기 좋습니다. 뭐 사이즈별로 파니까 머리 부분만 따로 구입해 두셨다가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구성은 1번 전체 형태죠. 피크 모양에 맞춰서 바느질 여분 공간 남겨두고 기본을 만들면 됩니다. 그리고 요 2번 여기 두 장 들어가죠. 요거 같은 경우도 피크 모양에 맞춰서 만들면 됩니다. 다시 설명을 드리면 피크를 종이에다 올려두시고 기준점 잡으시고 접히는 부분 두께 이런 거 고려하셔서 요 반대쪽 똑같이 되는 겁니다. 바느질 공간 계산하셔서 이쪽은 직선이 되겠죠. 똑같은 면이니까 뭐 이런 식의 형질을 만드시고 형태 맞춰서 재단을 두 장을 하면 됩니다. 도트 스프링 들어갈 위치. 자, 이런 식으로 만드신 다음에 이거를 이제 기타에다 걸어둘 때 사용하려면 이쪽에 구멍을 뚫어야겠죠. 구멍 뚫어서 가죽끈이나 paracord 줄이라 그러죠. 그런 줄을 이용해서 목걸이나 아니면 기타에다 걸 수 있는 형태로 만들면 좋습니다.
이렇게 1번이죠. 1번. 이거는 2T 사용합니다. 두께 2mm 정도 2T. 그리고 안쪽 이거는 뭐 1.5에서 1.6T 정도. 간단하죠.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뭐 두께 조절은 본인이 원하는 형태로 두께를 조절하시면 될 것 같고, 이름이나 이니셜 작업은 요 조립하기 전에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. 형지 만드는 걸 너무 어려워하지 않고 자꾸 만들어 버릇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. 자꾸 만들어 버릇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본드 칠하는 부분. 이것도 보면은 여러 가지 변형이 있습니다. 제가 만든 거는 이제 이렇게 양쪽 포켓으로 놓고 반 접는 형태고, 여기서 조금 변형을 한다면 어떤 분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만 포켓을 만드는 방식도 있습니다. 뭐 기본은 똑같겠죠. 요거 반쯤인데 이렇게 그냥 닫아버리게 이런 식으로 매듭을 지어서 사용할 수 있는 방식으로 한다던가, 이것도 찾아보시면 여러 아이디어가 있습니다. 본인이 원하는 형태나 디자인 좀 찾아보시고 마음에 드는 걸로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간혹가다 저는 이제 이거 주문하시는 분이 이제 요 paracord 줄 길이를 조절해 달라고 하시고, 아니면 매듭을 좀 지어 달라고 합니다. 간단한 스네이크 매듭을 사용하는데, 스네이크 매듭은 배우기도 쉽고 paracord 줄이나 이런 걸 만들어 보시면 다양하게 응용할 수 있습니다. 정확한 명칭인지 모르겠습니다. paracord 줄 아니면 가죽끈. 매듭을 하신다면 스네이크 매듭 맞을 겁니다. 이건 매듭은 좀 배워두시면 이런 장식용으로 목걸이 형태를 만들어 주거나 할 때 도움이 됩니다. 가죽 두께가 있으니까 두께만큼 조금 더 여유를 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이 부분. 자, 이건 뭐 설명이 이걸로 끝인 것 같습니다.